이 유럽 중앙은행이. 그래서 기준금리를 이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초에 영 퍼센트이던 기준금리를 칠월부터 인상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높여놓은 겁니다. 이씨비가 큰 결단을 내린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사 이야기, 오늘은 유로화 이야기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이일 유럽중앙은행 이씨비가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해서 유럽중앙은행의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또 크레딧 스위스 은행 사태로 금융시장이 불안한데도 아주 과감한 결정을 내렸더군요. 이 유로 지역의 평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팔 점 오 퍼센트예요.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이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근데 이 결정에 대해서 이탈리아, 그리스 같은 나라는 강력히 반대를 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국채 발행금리가 사 퍼센트를 넘고 있는데 이씨비 너희들이 이렇게 기준금리를 올려놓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는 얘기냐, 뭐 이런 하소연인 거죠. 이 유로 회원국들끼리는 마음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서 유로화 가치를 유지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은 이 유로의 탄생과 그 거쳐온 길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 유럽에 걸친 경제통합은 천구백오십칠 년 로마 조약과 그것에 따른 유럽 경제 공동체의 출범으로 본격화가 됩니다. 프랑스, 서독, 이탈리아, 벨기에 같은 이 여섯 개의 나라가 이때 참가를 했죠. 그래서 경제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적인 시장 통합 노력은 이백 년 전부터 시작되었어요. 십팔 세기 말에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 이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대량 생산이 이루어지게 됐잖아요. 그것을 어딘가에 팔아야 됩니다. 그러자니 넓은 시장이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영국뿐만이 아니고 독일로도 프랑스로도 이 산업혁명이 퍼져나가면서 모든 유럽의 나라들이 큰 시장을 필요로 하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서로 우리 이 시장을 틉시다, 이런 노력들이 있었지만, 하지만 그것은 그 당시에는 이 부분적으로만 이루어졌던 것이고요. 전 유럽에 걸쳐서 다양한 통합이 이루어진 것은 로마 조약 때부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럽 경제 공동체는 시장의 통합, 다시 말하면 이 관세 폐지 같은 무역 장벽을 낮추는 것이었고, 단일 통화와는 거리가 멀었는데 천구백칠십일 년에 브레튼우즈 체제가 붕괴가 되면서 사정이 좀 달라졌습니다. 이 경제사 시리즈를 시청하는 분들께서는 이미 잘 아시겠지만 이 브레튼우즈 체제라고 하는 거 회원국들이 사십사 개국인데 이 브레튼우즈 체제에서는 이 회원국들의 환율이 미국 달러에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 체제가 붕괴가 되고 나니 다들 환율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완전한 혼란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랴부랴 유럽 나라들은 가장 믿을 만한, 가장 돈이 믿을 만한 이 독일의 마르크화에 환율을 고정시키게 되죠. 완전한 고정 환율은 아니고 이 일정의 기준 환율을 두고 그 상하의 변동폭을 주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고정 환율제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환율이 이 일종의 밴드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았겠어요? 그것을 그래프로 그리면 마치 뱀이 움직이는 것 같다고 해서 스네이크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그런 체제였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천구백칠십삼 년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해체가 됐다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Exchange Rate Mechanism, 유럽 환율기구라고 하는 이름으로 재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건 이알엠이라고 줄여서 부릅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이 기준 통화는 독일 마르크였고 여기에 참가한 창립 멤버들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여덟 개 나라였습니다. 이런 체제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참가국들이, 회원국들이 통화 주권의 상당 부분을 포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마르크와 프랑화의 관계를 예로 들어 볼까요? 자, 기준국인, 기준 통화국인 독일이 금리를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프랑스 돈의 상대 가치가 떨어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프랑스 프랑화의 환율이 오르게 됩니다. 가만히 놔두면 프랑화의 환율이 정해진 그 밴드를 벗어나게 돼요. 그러면 회원국 자격을 상실하게 되죠. 그래서 독일이 금리를 올리게 되면 프랑스도 따라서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아니면 통화량을 줄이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랑스는 독일 때문에 통화 주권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리고 번거롭기도 하고, 그래서 이 체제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뒤늦게 가입한 영국은 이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천구백구십이 년에 탈락을 하고 마는데요. 왜냐하면 그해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에 독일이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게 되거든요. 이게 독일 통일에 따른 그 이 뒤처리였습니다만은. 자, 그런데 독일이 금리 인상을 하면 영국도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데 영국은 금리 인상을 안 하고 버텼어요. 이제 금리 인상을 하면 국내 경기도 죽고 실업률도 늘어나고 이렇게 되잖아요. 안 하고 버티다 보니까 영국 파운드화의 진짜 가치가 그 밴드를 벗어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소로스 같은 헤지펀드들이 공격을 하게 됐고요. 결국은 영국은 고정환율제를 포기하고 이알엠 체제에서 탈퇴를 할 수밖에 없게 됐던 거죠. 사실은 탈퇴라기보다는 탈락이라고 봐야 할 겁니다. 자, 이처럼 이 이알엠 체제 또는 고정환율 체제라고 하는 것은 이 기준 통화국인 독일의 화폐 가치의 동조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일종의 통화 동조화가 이루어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나라들마다 별도의 통화를 썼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마르크고 프랑스는 프랑화고 이탈리아는 리라, 네덜란드는 길더, 이런 각자의 돈을 썼죠. 그런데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어차피 독일 마르크의 동조화가 이루어지는 마당에 굳이 번거롭게 다른 돈을 써야 되느냐? 뭐 그러다 보면 환전도 해야 되고 통화 정책도 금리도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고 그게 너무 불편하고 위험한 거죠. 그래서 차라리 단일 통화를 쓰자는 여론이 높아지게 됐고요. 천구백구십이 년 유럽연합 이유의 성립을 결의한 조약이 있었죠. 그게 마스트리히트 조약인데 여기에서 유럽연합을 만든 김에 통화도 단일 통화 유로로 하자. 그래서 유로화 체제도 이때 결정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회원국들이 지켜야 되는 조건이었거든요. 그 조건은 뭐냐? 즉 유로 통화의 회원국이 되는 조건. 그것은 물가를 잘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물가 상승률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었고요. 또 돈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조건도 있었어요. 그래서 재정 적자는 지디피의 삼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된다. 국가 부채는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된다. 그리고 최근 이 년 동안의 환율이 영국처럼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알엠에서 정한 그 일정한 변동폭 내에서 환율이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조건을 붙이게 되는 거죠. 이 조건을 만족하는 나라들은 유로의 회원국이 될 수 있다라는 조건을 이 마스트리히트 조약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을 말하자면 아주 쉬운 말로 하면 이렇습니다. 유로라고 하는 단일 통화를 쓰기 위해서는 재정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돈을 함부로 쓰지 않는 자제력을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여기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드디어 이 조약에 의해서 유로화가 출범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전자거래, 장부상의 거래에만 이 유로가 사용되다가 이천이 년이 되어서야 종이돈과 동전이 발행이 시작이 됩니다. 유로의 창립 멤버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스페인 같은 십일 개국이었고요. 이 유로를 사용하는 지역을 통틀어서 유로존이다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새로 출범한 유로는 달러의 대안으로 여겨졌죠. 인기도 굉장히 높았어요. 덕분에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출범 초기에 일 유로당 환율이 일 달러가 안 됐었는데요. 이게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이천팔 년 초가 되면 일 유로당 일 점 육 달러까지 오르죠. 그러니까 유로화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졌다. 그만큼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세계인들로부터. 하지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유로존의 치명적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포르투갈, 이탈리아, 아일랜드, 그리스 같은 이런 이 빚이 많은 나라들이 국가 부도 상황으로 몰리게 된 겁니다. 당시에는 이 나라들의 이름의 앞자를 따서 pigs라고 불렀죠. 돼지잖아요. 피그라고 하는 게 돼지 아닙니까? 그 돼지에 빗댄 신조어였던 겁니다. 자기네 나라 돈 관리도 못하는 나라, 아우 형편없는 나라, 뭐 이런 의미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된 것은 국가 부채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쌓여서 생긴 문제였던 거죠. 직접적인 발단은 그리스의 감춰진 부채였어요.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의 여파로 유럽에서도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빚이 많은 나라들이 문제로 등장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런 와중에 그리스의 파판드레오 총리가 뜻밖의 발표를 합니다. 그 자기 나라의 재정 적자가 공식 통계인 지디피의 육 퍼센트, 이게 공식 통계였거든요. 그게 아니고 실제는 지디피의 십이 퍼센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한 거예요. 근데 그 나중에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그것도 틀렸어요. 무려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가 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국가 부채 통계도 다 틀렸다는 말이 되는 거죠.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동안에 이 거짓말에 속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투자자들은 경악을 하게 됐습니다. 국가 신용등급도 강등이 되었고 국채금리는 급등을 하게 됐죠. 그런데 이 그리스는 그동안에 새 국채를 발행해서 기존 국채를 갚아왔는데 돌려막기를 했던 거죠. 그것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왜냐하면 금리가 너무나 높아졌기 때문에. 결국 아이엠에프하고 이유, 유럽연합에다가 삼백억 유로의 구제금융을 요청을 했고, 그 구제금융을 받는 대가로 재정지출을 줄여라, 또 세금을 높여라, 이런 요구를 받게 됐던 거죠. 정말 힘든 선택을, 힘든 이 내핍 생활을 강요받았던 겁니다. 당연히 그리스 국민들은 격렬하게 저항을 했죠. 하지만 자기들이 빌려 쓴 돈 때문에 생긴 문제인데 시위를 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결국은 뭐 그 참아내야만 했던 거죠. 이 과정을 거치면서 그리스인들은 천당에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천 년, 즉 이 유로존에 가입하기 이전 그리스 사람들이 일 인당 소득은 만 이천 달러였는데요. 이천일 년 유로존 회원국이 되면서 천당행 급행열차에 오르게 됩니다. 소득이 급격하게 증가해서 이천팔 년에는 무려 일 인당 삼만 이천 달러가 됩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부자 나라가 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가 한계였던 거죠. 그 해부터 국가 부채 위기를 맞이하게 됐고 소득은 추락을 거듭해서 이천십오 년에는 만 팔천 달러로 주저앉게 됩니다. 그리고 아직도 거기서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빚을 얻어서 남의 돈 빌려다가 부자가 된 거예요. 사실은 환상에 탐닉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실상이 드러나면서 추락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스의 국가 부채 지금도 지디피의 이백 퍼센트 수준을 맴돌고 있습니다. 스페인, 포르투갈, 이탈리아 같은 나라도 그리스 정도로 심하지는 않지만 비슷한 위기에 처했었죠, 그 당시에. 그리고 이천십이 년 무렵 아이엠에프와 이유의 도움으로 극심한 위기에서는 벗어나게 됩니다. 이유가 도왔다, 유럽연합이 도왔다고 하지만 사실은 독일하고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같은 이런 돈 아끼는 나라들이 돈을 내서 해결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피그스 국가 중에 유일하게 아일랜드는 모범적인 국가로 거듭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일랜드의 일 인당 소득이 무려 십만 달러를 넘었더군요. 하지만 이탈리아, 스페인, 포르투갈 같은 나라는 이천팔 년 소득 수준을 크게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탈리아 국가 부채 문제는 이게 참 갈수록 심각해져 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나라의 국가 부채는 지디피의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국채 발행 금리가 높아졌고 이 돌려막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기존 국채 상환을 위한 신규 국채 발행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국가 부채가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재정 지출을 줄여서 빚을 상환을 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뭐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에 유로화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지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이런 문제들에서 기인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높이는데 그러면 유로도 금리를 높여야 유로 환율이 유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현상 유지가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는 그렇게 금리를 높이 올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이탈리아 같은 나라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안 그래도 국채금리가 높은 상황에서 이 기준금리까지 높여놓으면 더 국채금리가 높아질 테니까 그러면 이탈리아 같은 나라, 그리스 같은 나라는 부도가 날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십 점 오 퍼센트까지 이런 이 물가 상승률, 이것을 더 이상은 방치할 수가 없었어요. 이 유럽 중앙은행이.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초에 영 퍼센트이던 기준금리를 칠월부터 인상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높여놓은 겁니다. 이씨비가 큰 결단을 내린 거죠. 그리고 그 금리 인상 덕에 유로의 환율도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었더라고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이탈리아는 격렬히 반발을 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자, 여행을 다녀보면 말이죠. 이 게르만 계통의 나라들하고 라틴 계통의 남유럽은 정말 다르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독일의 작은 도시들 여러 군데를 제가 다닌 적이 있었거든요. 이 렌트카를 해가지고. 그런데 하나같이 밤 아홉 시가 되면 동네 불빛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이 집 안에서 등불을 끈 건지 아니면 커튼을 내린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그게 일종의 규칙인 것 같아요. 밤에 아홉 시가 되면 불이 없어져요. 오스트리아 갔더니 캠핑장에서도 아홉 시가 되면 불이 다 꺼지더라고요. 다 잠자리에 드는 거죠. 캠핑장인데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자동차도 규정 속도가 엄격히 지켜지더라고요. 정말 엄격하고 자기 절제가 철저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게르만 계통의 사람들 말이죠. 그런데 이탈리아에서는 말이죠. 그 밤 아홉 시부터 만찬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음식은 정말 맛있죠. 이탈리아, 포르투갈, 스페인 모두 다 이 음식들이 맛있는데요. 독일이나 네덜란드 같은 이, 이 게르만 계통 나라들은 정말 음식 맛이 없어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맛이 없습니다. 이 남유럽 사람들은 사람들이 느긋하고 음식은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탈리아, 포르투갈 이런 나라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잘 먹고 잘 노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계산이 분명치가 않아서 문제입니다. 쓸 때는 자기들이 써놓고 갚을 때는 다른 나라들, 이 북유럽의 게르만 계통 사람들한테 갚으라고 하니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엄격한 북쪽 나라 사람들과 낙천적이지만 책임감이 약한 남쪽 나라 사람들 사이의 이 갈등, 이거는 뭐 앞으로도 해결될 기미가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로화의 가치도 여기까지가 한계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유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외환시장에서 위안화의 점유율은 달러의 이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투자자들이 중국 돈을 멀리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겁니다.